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데일리 디펜스입니다. 자, 오늘도 우크라이나 전황, 이스라엘 상황, 그리고 각종 안보 소식 같이 보겠는데요. 우크라이나에서는 이 우크라이나군이 쿠르스크로 치고 들어갔죠. 그리고 세임강 이남에 러시아군이 수천 명 고립되어 있는데 그 고립되어 있는 이 러시아군을 구출하기 위해서 51연대가 들어왔는데 그 51연대도 고립되었고, 그리고 또 하나 공수 부대가 또 들어왔어요. 강을 건너서 들어왔는데 그 공수연대의 지휘관, 지휘부, 참모부 전체가 다 드론 공격을 받아서 완전히 그냥 폭사 다 해버렸어요. 그래서 들어왔던 부대들이 패닉에 빠졌는데 점점 더 수렁으로 빠지고 있는 러시아군 상황 보였고요. 자, 그리고 지금 전쟁 바로 직전에 들어가 있는 긴박한 이스라엘 상황 더 자세히 간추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보 브리핑 먼저 하겠습니다. 뉴욕타임즈는 트럼프 대통령이 주요 경합주에서 해리스 부통령에 우세하다라고 보도를 했어요. 뉴욕타임즈는 친해리스 언론이죠. 이를테면. 그런데 트럼프가 주요 경합주에서 해리스에 우세하다 이렇게 이야기했고, 폭스뉴스는 여긴 또 친트럼프 언론이죠. 선벨트에서 해리스 트럼프 격차가 좁혀지고 있다. 원래 이 선벨트, 즉 남부 지역은 트럼프가 우세한데 이게 지금 해리스가 좀 따라오고 있다. 그래서 긴장해야 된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자, 여기 보면 애리조나주가 지난번에 경합주였죠. 그런데 바이든 이겼다라는 곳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은 45대 50으로 트럼프가 이기고 있다. 조지아주 역시 이 아틀란타에 있는 곳이고 지난번에 경합주였죠. 45대 49로 트럼프가 이긴다. 그리고 노스캐롤라이나 이 지역이죠. 여기도 트럼프가 47대 49로 이기고 있다. 이런 보도가 뉴욕타임즈에서 나왔어요. 자, 이런 식으로 아직도 일진 일퇴를 거듭하고 있는 해리스와 트럼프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갈란트 이스라엘 국방장관은 유관부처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전쟁의 새로운 단계에 진입했다. 국민들은 상황 격화 대비하고 침착을 유지해야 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정말 이스라엘이 어마어마한 공습을 하고 있고, 그리고 반대로 헤즈볼라도 이스라엘의 로켓탄을 계속 쏘고 있어요. 지금 여기 아이언돔 솟구치는 거, 또 아이언돔이 요격작전하는 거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야, 이거 보면 정말 아이언돔이 요격 성공률이 아주 높구나. 이 하나하나 올라가는 이 아이언돔들이 거의 다 번쩍 번쩍하고 터져요. 번쩍했다라고 한 것은 요격을 성공했다 그 말이 되죠. 정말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올라가는데도 다 번쩍 번쩍 요격에 성공하고 있는 아이언돔 모습을 볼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지금 뭔가 격화되니까 국민들 침착 유지해라 이렇게 국방장관이 이야기를 했고, 이스라엘의 좌파지죠. 하레츠가 미국이 확전 방지에 실패했다. 현재는 이스라엘군의 레바논 침공 저지에 집중하고 있다 라고 보도를 했고, EU 외교안보 대표죠 보렐은 이미 전면전 수준의 충돌 중이다 라고 평가를 했고요. 미국은 와스프 강습 상륙 전단을 크레타섬에서 출항시켰습니다. 여기에는 국무부 긴급 대응팀과 그러니까 해외 거주 자국민들을 소개시키는, 철수시키는 그런 긴급 대응팀이죠. 그리고 101사단, 그리고 해병 24 신속대응군 등 해서 합동으로 레바논 주민 탈출 작전이 준비되고 있다라는 건데, 자, 여기 항적 정보 보시면 미국 본토에서 이 지중해 쪽으로 9월 23일 하루에만 C-27 수송기가 17대가 갔어요. 아마 이들이 다 이 101 공수사단 병력과 장비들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 정도로 지금 미국이 급하게 자국민들 철수시키기 위해서 레바논 쪽으로 병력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타임스 오브 이스라엘과 와이넷, 이 이스라엘 언론들은 내각이 헤즈볼라와의 전면전 아직 결정 안 했다. 나스랄라 퇴출 등 협상은 열려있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는 아직 전면전 하기 싫지만 협상해서 전면전 안 할 수도 있어. 그런데 그 조건은 이 하산 나스랄라, 그러니까 현재 헤즈볼라 최고 수장이죠. 그 사람 퇴출하고 온건한 사람으로 올리고 하면 우리 전쟁 안 할 수 있어. 그런데 전쟁할 거죠. 그러니까 명분 축적 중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페제키시안 이란 대통령이 이스라엘의 대규모 레바논 공습은 이란을 전쟁에 끌어들이기 위한 시오니스트들의 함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 말은 이란이 전쟁을 안 하겠다, 이 말과도 저는 같이 들리는데요. 아무튼 뭐 그런 결심은 괜찮은 결심이죠. 미국은 해리 S 트루먼 항모 타격 전단을 출항시켰어요. 예정보다 일주일 앞당겨 긴급 출항했고 중동행 했습니다. 자, 이렇게 노포크를 출항해서 게티스버그, 그러니까 타이콘데로가급 이지스 순양함 한 척하고 스타웃, 그리고 제이슨 던햄, 이 알레이버크급 이지스 구축함 두 척 해서 세 척의 이지스함 호위를 받으면서 지금 지중해 쪽으로 긴급하게 출항한 해리 S 트루먼 출항 모습의 사진이고요. 미국의 에이브라함 링컨 항모 전단이 이 군수 지원함 비콘이 있습니다. 이 에이브라함 링컨 항모 전단 홍해 쪽에 있죠. 이 비콘이 오만만에서 좌초됐답니다. 좌초. 그래서 지금 이 선체 내부에 일부 침수도 있고요. 그래서 선체가 파손되어서 두바이로 예인 중이다라는 건데, 4만 톤짜리 아주 큰 군수 지원함인데 탄약도 공급하고 물, 연료 등을 보급하는 그런 군수 지원함이죠. 이게 어떤 일인지 하여튼 수중에 뭔가 하고 접촉을 해서 좌초되는데 오만만이 여기니까 그리고 두바이 쪽으로 지금 예인돼 가고 있다라는 좀 우려스러운 소식입니다.
러시아의 아드미럴 레브첸코 우달로이급 구축함인데요. 바렌츠에서 노르웨이 EEZ입니다. 노르웨이 EEZ에서 조업하고 있던 노르웨이 어선에 기관포를 쏘았답니다. 자, 이 배인데요. 기관포를 쏘고 유유히 떠나가는 모습을 이 선원들이 촬영한 모습인데요. 아니, 자기 국가의 EEZ에서 물고기를 잡고 있는데 거기 와서 기관포를 쏘고 다시 러시아로 돌아왔다. 정말 이 나토와 러시아의 군사적 충돌이 이러다가 이제 충돌 나는 거죠. 그리고 계속 최근에 서로 간에 비난하는 그 수위가 점점 높아지고 있는 이 우려스러운 상황이 있습니다. 미국의 헬싱키 위원회에서 증언했습니다. 알자지라 기자가 증언했는데 러시아 용병 집단, 그러니까 바그너 그룹으로 추정되는데요. 중앙아프리카에서 금광석 약탈을 위해서 민간인 50명을 학살했다라는 건데, 여기 빨간 모자 쓴 이 사람이 알자지라 기자예요. 자기가 취재차 중앙아프리카에 갔는데 거기 가니까 이렇게 사금 채취하고 금광이 있는데 그 금광을 독점해 먹기 위해서 그런 행태를 항의하던 마을 주민들 50여 명을 학살해버렸다. 근데 그들이 바로 바그너 그룹이었다 라는 겁니다. 그걸 지금 이렇게 폭로하고 있습니다. 정말 러시아는 전 세계에서 지금 폐악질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우크라이나 상황 보면요. 1,400명의 러시아군을 사상시켰다라고 발표했고, 전차 16대, 장갑차 40대, 차량 73대, 특수장비 10대, 야포 61문, 다련장 로켓 1문, 그리고 무인항공기 65대 격파 등의 전과가 있는데요. 전차 16대, 장갑차 40대, 차량 73대, 야포 61문. 자, 이런 거 보면 역시 전과가 굉장히 많고 기갑, 기계화 차량들이 꽤 많이 파괴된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역시 러시아군이 공세를 좀 많이 하고 있다. 공세를 많이 하니까 많이 파괴되죠. 자, 이런 모습을 볼 수 있고, 우크라이나군은 전투가 143건이 있었는데 적의 공격을 대부분 격퇴했다라고 발표했고요. 우크라이나군은 러시아 본토 공격에 군집 기술, 드론 기술을 세계 첫 번째로 적용했다라는 건데, 자, 여기 보시면 드론이 뭔가를 탐지해요. 그런데 AI가 이걸 보고 사람이 직접 야, 이거 뭐야? 사람이네? 이거 뭐야? vehicle이네? 이렇게 판단하지 않고 그냥 AI가 판단한 거예요. 자, 여기는 사람이야. 여기는 vehicle이야. 뭐 이런 식으로 판단해서, 자, 그러면 딱 봐도 vehicle이 더 중요하지. 딱 봐도 장갑차네요. 그러면 장갑차를 먼저 때려야지 라고 AI가 판단을 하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을 지금 일주일에 12,000개씩 탐지해놓고 표적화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군집 드론들을 보내서 타격 작업을 할 텐데 군집 드론들이 가서 방공망의 취약점, 자, 이런 것들을 파고들어서 공격하는 이런 공격수를 개발했다. 세계 첫 번째로 적용했다. 니들 이제 끝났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러시아는 콘스탄티니우카에서 기갑 공세를 했는데 또 실패했다. 그러니까 이제 전차, 장갑차 이렇게 많이 파괴됐죠. 불레다르 전선, 여기가 불레다르인데 이 위에 이 마을이 콘스탄티니우카예요. 여기에서 러시아군이 기갑 기계화 차량들을 다수 동원해서 공격에 들어갔는데 대부분 파괴됐다. 그래서 이제 기갑 기계화 전과가 저렇게 많은 겁니다. 영국 국방부는 러시아가 포크롭스크 방면의 공세가 크게 둔화되었다라고 발표를 했고, 이란 대통령은 우리는 러시아에 무기 지원한 적 없다, 이렇게 유엔 사무총장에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유엔 총회가 열리니까 이란 대통령도 갔어요. 자기 이제 대통령 당선되고 처음으로 지금 간 거죠. 가서 유엔 사무총장에게 막 이야기하고 또 기자들이 막 물어봐요. 아, 왜 러시아에 자꾸 무기 대주냐? 이러니까 우리는 무기 대준 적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아니 그럼 여기 이란제 샤히드 136 드론 이건 또 어떻게 해서 들어갔나요? 그리고 이란제 122mm 포탄 이건 어떻게 해서 들어갔나요? 또 여기는 아예 이란 항구 카스피해죠. 여기에서 파스 360 근거리 탄도미사일 225발 송장까지 다 공개해야 되는데 여기 실어가지고 바다 건너 러시아로 실어 보냈는데 이건 그럼 뭔가요? 여기는 대통령부터 다 그냥 다 거짓말이네요. 그러니까 우리는 거짓말하면 안 돼 라고 어릴 때부터 교육을 많이 받아왔는데 이 사람들은 그런 교육을 안 받았나 봅니다. 정말 큰일입니다. 숄츠 독일 총리는 러시아 본토 중심 타격 반대한다. 절대 승인 안 할 것이다. 이렇게 또 한 번 더 이야기를 했는데, 이 숄츠를 만난 자리에서 젤렌스키 대통령이 다시 또 뭐 방공무기 이런 거 좀 지원해달라 이런 논의를 뉴욕에서 했고요. 지금 뉴욕 유엔 총회 참석자 다 갔죠. 워싱턴 포스트가 러시아 전문가를 인터뷰했어요. 그래서 그 러시아 전문가가 워싱턴 포스트에서 인터뷰하면서 뭐라고 하냐. 서방이 레드 라인을 자꾸 넘고 있다. 그래서 푸틴은 강력한 대응에 대한 압박을 받고 있다. 그러니까 핵 사용할 수 있다. 그러니까 좀 깝죽이지 마라. 뭐 이런 이야기를 워싱턴 포스트에서 러시아 전문가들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러시아 옴스크에서 청소년 2명이 군부대에 침입해서 밀팔 헬기를 파괴했는데요. 자, 여기 헬기 파괴됐죠. 헬기 조종석 부분이 그냥 다 날아갔네요. 자, 그런데 아니 완전 애들인데요. 네, 아무리 백인이라도 이 애는 지금 10살이나 채 됐을까요?
여기는 이제 사춘기 막 들어간 애 같고 여기는 완전히 아직 사춘기도 안 들어간 애 같은데 이 애들이 학교 화학실에서 화공약품 몇 개를 훔쳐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제 기지에 침입해서 또 기지에 침입할 수 있었다는 게 좀 희한합니다. 기지에 침입해서 이렇게 헬기를 파괴시켰는데 그 잡아가서 도대체 어떻게 왜 했냐 물어보니까 텔레그램을 통해서 우크라이나 군사정보국이 접근을 해서 헬기 하나 파괴하면은 5만 달러를 주겠다라고 꼬드겼답니다. 그래서 5만 달러를 받으려고 그런 짓을 저질렀다는데 와, 얘들 앞날이 좀 걱정이 되네요. 네, 자, 주요 소식 들어갑니다. 러시아 본토 쿠르스크 지역에서 반격을 시도했던 러시아군이 저지대에 고립돼 좌우에서 포위 섬멸 압박을 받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러시아가 필사적인 도하작전을 통해 쿠르스크 서부 지역에 증원부대를 투입했다가 박살났다는 소식입니다. 쿠르스크주 서남부 지역의 베셀로의 지역을 점령한 우크라이나군이 교통 요충지 글루시코보를 향해 진격 중이며 이를 저지하기 위해 투입됐던 러시아 공수군 정예부대가 우크라이나군의 일격에 지휘부를 잃고 돈좌됐다고 복수의 오신트 소식통들이 9월 24일 리포트했습니다. 미국 전쟁연구소 ISW는 9월 23일자 전황 브리핑을 통해 우크라이나군이 쿠르스크 돌출부 서쪽 글리시코보 방면으로 진군했으며 베셀로에, 메드베지에 등에서 교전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공격의 선봉에는 제95 공중강습여단과 제21 기계화 여단이 섰는데요. 이들은 러시아군이 급히 구축한 방어선과 지뢰지대를 미클릭 등으로 간단하게 통과한 뒤 레오파르트 1A5 전차와 M113 장갑차, MRAP 등으로 빠르게 진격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이 글루시코보에 도달하자 러시아군은 제155 근위 해군 육전여단과 제200 북극 차량화 소총여단 분견대의 후방이 노출돼 동서 양쪽에서 공격을 받는 상황이 됐는데요. 이 지역 상황이 크게 악화되자 러시아는 이쪽에 증원부대를 급히 투입했습니다. 긴급 증원된 부대는 헤르손 방면에 있다가 최근 차출된 제76 근위 공중강습사단 예하의 제234 근위 공중강습연대였는데요. 이들은 지난 9월 20일 글루시코보 세임강 이북의 샤가로보 정착촌에 도착해 우크라이나군의 포격과 공습을 피해 일부 병력을 도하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들은 글루시코보 시가지에 방어선을 구축하고 우크라이나군을 저지하려 했는데요. 문제는 우크라이나 제95 공중강습여단이 드론을 띄워 러시아 공수군의 일거 일투족을 모두 감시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크라이나군은 위장을 위해 민간 차량에 탑승한 채 글루시코보 시내와 도심 외곽을 오가던 제234 근위 공수연대의 지휘부를 추적해 드론 공격을 가했는데요. 19일부터 22일 사이에 있었던 연쇄 공습으로 연대 지휘부 전체가 괴멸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러시아 밀 블로거들은 러시아군 내부 소식통을 인용해 연대장 알렉산드르 바체슬라보비치 쿠린 대령과 부연대장 유리 미하일로프 중령, 연대 참모부 전원이 FPV 드론 공격으로 사망했다고 전했는데요. 지난 7월 부임해 부하들 사이에서 덕망이 높던 연대장의 사망에 234 연대 전체가 침통한 분위기 속에서 전의를 상실했다는 것이 러시아 밀 블로거들의 전언입니다. 우크라이나군은 쿠르스크 서부 지역 교두보를 점점 더 확장하며 고립된 러시아군에 대한 압박을 더욱 강화하고 있는데요. 구원군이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고 돈좌된 러시아군, 아무래도 쿠르스크 서부 지역에 고립된 병력은 포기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쿠르스크 서부 지역에 세임강 이남에 고립된 3, 4천 명의 병력을 구출하기 위한 러시아군의 노력이 눈물겨운데요. 자, 여기 전황지도 보면 이게 조금 늦습니다. 여기 51 공수연대가 있는데 이 위치가 아니고 현재는 지금 이 위치에 있습니다. 완전히 저지대에 고립되어 갇혀 있죠. 자, 이런 상황에서 다시 한번 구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 지역에서 이렇게 234 공중강습연대가 강을 건넜어요. 감시망을 뚫고 강을 건너는데 성공을 했고, 그렇게 해서 이제 성동격서, 그래서 이제 이쪽을 때리면 이쪽으로 우크라이나군의 역량이 집중될 거니까 여기서 이제 탈출하는 뭐 이런 그 모양새를 취하려고 했겠죠. 그런데 이 234 공중강습연대가 들어와서 글리시코보 시내에 들어오는 걸 다 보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들어오는 러시아군 234 공중강습연대의 BMP-3 장갑차 드론으로 이렇게 완전히 그냥 자폭 돌격해서 파괴시켜버리고, 여기는 역시 그 234 연대의 BMD-2 장갑차 또 역시 드론으로 따라가서 이렇게 격파시켜버리고, 그리고는 지휘부들이 어디 가는가를 전부 다 감시하고 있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민간 그냥 픽업 트럭이죠. 이 픽업 트럭에 여기 뒤에 보면 사람이 지금 짐칸에도 있는데, 좀 높은 사람은 당연히 실내 타고 있겠죠, 차내. 이렇게 어딘가로 들어갑니다. 이 차가 여기가 지금 이 글리시코보 시내예요. 마을이에요. 들어가는데, 아, 지금 이 집, 이 건물들을 지휘부로 삼고 있구나 해서 이 지휘부를 제거해버려요. 지금 보시면 제거해버리고, 그리고 또 다른 지휘부, 참모부가 이제 하얀색, 저기 숲 앞에 있는, 수목산 앞에 있는 하얀색 트럭인데 저기에 또 참모부가 타고 있었는데 그것도 역시 추적을 하다가 드론으로 하얀색 트럭을 격파해서 없애버려요. 자, 이렇게 해서 이 트럭을 타고 가고 있던 참모부들 그리고 이 건물로 들어가던 지휘부들 전부 다 폭사해버렸다. 전원, 연대 지휘부 전원이 죽어버렸다. 들어가자마자. 그러니까 그 아래에 있는 병력들은 당연히 지금 우왕좌왕하죠. 지휘부가 없으니까. 이들은 괜히 강 건너서 큰일 나게 생겼습니다. 이런 식으로 러시아군이 쿠르스크에서는 계속 졸전에 졸전을 거듭하고 있는데 지금 여러 가지 상황을 봐서 우크라이나군이 레오파르트 1A5 같은 서방으로부터 지원받은 무기들을 이쪽으로 투입하고 있는 것을 봐서 상당히 정예 부대들을 계속 증원하고 있다라는 상황을 알 수가 있고요. 자, 계속 알려드리면서 또 이스라엘 아마 정말로 오늘 내일 중으로 개전할 것 같은데 그 소식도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